갑칸 오케이.
하나.
커넥트 오케이.
바로 깨졌네.
뮤트 화장실.
피아노.
바로
뮤트 컷.
일 층 화장실 없고.
뭐라고? 관사 관사 없다고? 있어? 어디 어디?
여기
로컷.
롱 테이블 안 보이고 커넥트 안 보이고.
일 층, 일 층에 있다.
이거 바로 바로 앞에.
아.
창 바로 앞에 한 새끼 사기 안 보이고.
일 층 카판.
있어요? 앉아있어.
모르겠어. 잠깐만 기다려. 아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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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.
못 잡았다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여기 맞죠?
빨핑 빨핑.
오케이.
어, 봐야 돼.
저 드론 없어서 혓바닥 못 들어갈 것 같은데.
근데
Op four last stop standing.
Last 씨이오.
씨오래.
저 push 중.
씨이오 쪽방.
아씨.
아 이거 아 이거 뭐야?
시어 쪽박 좀.
나이스.
나이스.
아 이거 이 새끼들 공사 그지같이 쳐놨네.
Op four eliminated.
이거 안
Friendly mission
와,
지나가죠.
successful.
안 지나가죠, 여기.
걸려. 아, 뭔데?
파스도 안 되고.
아 여기는 이거 깔기가 되게 애매하네.
You will be detected in this area. Your
어 nice.
조피아 죽었고 옥상으로 한 새끼 또 있어.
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내거 내거 고독 깨졌다.
어 nice. 내가 잡으려고 하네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오.
Hostiles.
야 가자 디퓨저. 카페의 애쉬. 저 친구 끝까지 안
죽어라? 실패.
아직도 카페 안 나갔어요.
카페 nice.
Friendly.
왜 지지를 쳐?
안녕하세요.
<laughs> 뭐야 이거?
어 뭐야 깜짝아 이거.
원래
어, 뒤질 뻔했네.
계속 이 층만 돌고 있어.
링계단 일 층.
아 씨발. peeking하려고 봤는데 이제. <laughs>
용게이.
아, 아, 아 내가 죽어버려가지고. 까비.
한
한 번 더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번 더 붙인다.
여기 하나 더. 아 저 죽었어요.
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.
아이고. 그렇다.
어.
엥?
아 모르는.
어, nice. 아까.
오, 뭐야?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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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씨발.
Mission failed.
까비 까비 존나 아깝다 해.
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.
진짜 아깝다.
아, 권총으로 바꿀걸.
존나 아깝.
아, 얘가 딱 봤네. 아.
The
모지 계속.
어.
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노게.
아케이드 아케이드. 나 살려.
Nice.
아!
뒤에다.
뒤에 왔다. 아 까비.
뒤에다, 뒤에, 뒤에. 아, 씨.
모지 노게.
저 예거가 너무 괴롭힌다.
통제실 하나.
예거 예거 다운.
아직 노게 왜 뭐지?
노게 모지.
그대로예요.
인사이트 하나.
예거한테 너무 괴롭힘 당했다, 우리가.
모지 계속 노게. 노게 복도 모지.
와, 뚫린 거 들어가면 뭐.
Friendly.
어.
아 근데 그럼 펄스인가?
Bomb has been located.
벌써 죽었어.
아직도 녹여.
아, 씨발.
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.
존나 아깝다리.
와이. 나온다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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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내가
얘거?
네.
다 왔어요.
에이티티 있나?
아직도 아직도.
아직도 안 했어?
음.
못 밀고 들어가나, 이거.
에이티, 네, 오케이.
저 터뜨렸구나.
가벽 안 막아.
이거 용팔이가 막 아니 아니 막아줘. 아니 있다니까? 와줘 확실히 상부.
안 보이지.
왠지 세트 없다.
들어갈게.
안에 없다. 어, 들어와, 들어와.
용팔아 와서 좀 푸시해.
나 드론 뺏겼다. 나 뒤 볼게.
응.
아, 못 잡아. 아, 씨.
아니 왜 왜 왜 왜 거기 내밀었어?
우리 벅 누구임? 아, 샤오구나.
나 임. 설할게.
어.
뒤에 봐줘야 되는데 우리랑 좀 같이 와주지.
용계단만 봐줘, 용계단.
저 저 저 그쪽으로 갈게 빨리.
용계단 trapdoor를 보던가.
좀 따로따로 가지 말고 같이 가자.
Defuser is active, protected at all costs.
아 나왔네.
왔다, 왔다, 왔다. 아, 좀 같이 와라, 제발.
다가오 둘.
Last operator standing.
아 뒤도 있어 애들.
좀 같이 다녀, 제발.
어.
다 따라가고 있어.
노란 통로. 노란 통로 뭐지? 들어와요.
One Op four remaining.
하나 더.
하나 더.
Nice.
으아,
아, nice.
Op four eliminated.
이겼다.
Vertical 친다. 조심.
나이스.
오 잡았다.
Nice. 좋아.
Nice. 용계단 일 층에 하나. 정비실 하나.
아니네 하나 더 있네.
용계단 일 층 조피아.
아, 아.
원주장 용계단 일 층 조피아. 그쪽 보고 있어.
어, 어. 아이.
용계단 일 층 조피아라고 보고 있다고.
어, 어.
몇 번을 말을 해.
계속.
슬슬 지- 집중력이 떨어질 때가 됐구나.
아케이드. 아.
여기 다 빠진다. 잡으러 갈게, 이거. 잡았어.
Nice. Defuser다.
아, 이쪽에 하나 있어요.
잠시만 나와봐.
계속 입구 앞에서 얼짱거리는 중.
입구 보고 있어.
fifteen seconds left.
고독 밟았다.
나
One op four remaining.
밴더님 하위.
바위.
Five seconds remaining.
Nice.
Friendlies victorious.
나이스.
아,
또 보고 있는 거 개웃기네.
절대로 뚫을 수 없어.
<laughs>
저 이번 판하고 담배 좀 피고 올게요. 연초 좀 피고 와야겠다. 하...
오케이.
좀 오래 했나봐 지금 오늘 시즌 좀.
그래도 존나 많이 이겼다. 십오 kill이면 이거는 진짜 이건 핵신고 당해도
<laughs> 아, 이거 boosting 신고해도 할 말 없어요.
이건 진짜 무슨 신고 당해도 할 말 없.
아, 발키리 cam 존나 달달해.
쟤네 어디 할까?
진짜 발키리 cam 잘 존나 잘 달아.